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렌미인의 김태용 대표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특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랜저가 이제 25년식이 나와요. 근데 24년식은 건너뛴 거고 23년식 재고가 지금 남아있는 상황인데, 그게 굉장히 금액적으로 메리트가 좋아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이 영상 보시고서 금액 괜찮다 싶으시면은 영상 더보기나 댓글에 채널톡 URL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그쪽으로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긴 말 안 하고요, 일단 금액 말씀드리고 나서 차량 간단하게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는요, 그랜저 하이브리드 1.6짜리고요. 그 다음에 색상은 인디고, 브라운 투톤, 여러 가지 색이 있어요 여러분들. 색은 그레이 색상이랑 화이트랑 블랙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옵션은 다 똑같습니다. 하이테크 패키지만 추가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빌트인 캠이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다 달려 있는 그나마 캘리그래피 중에 가성비에 속하는 차로 준비했고요. 옵션 포함해서 5,462만 원짜리입니다. 차량가액이 꽤 나가죠. 예, 그랜저가 드디어 5천만 원이 넘는 시대가 정말 왔어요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전부 다 이제 장기 렌트 상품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자동차세, 취득세, 보험료, 부가세, 그리고 할부금 전부 다 포함됐으니까 유류만 넣고 타시면 된다. 자, 48개월 먼저 보겠습니다. 2만 킬로 기준이고요. 무선납하면 78만 원이에요. 그리고 30% 보증금 하신다, 69만 원에 이용 가능하시고요. 선납 30% 하신다 라고 하시면은 39만 원에 이용 가능합니다. 자, 60개월로 보겠습니다. 60개월로 하면은 무보증이 74만 원, 30% 보증금 하신다 라고 하시면은 1600 정도가 돼요. 이거는 65만 원 이용 가능하시고요. 선납하시겠다 라고 하시면 42만 원 나오는데 아무래도 선납은 48개월이 더 유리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번 차 특가는요, 좀 위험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개런티를 20대예요. 20대. 20대를 못 팔면 마이너스 납니다. 지금 이 견적은 10대만 하고 싶었는데 자꾸 20대 하셔서 밀어 놓으셔가지고 예, 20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저렴할 거예요. 정말 여러 군데 다 비교해 보셔도 가장 저렴한 견적은 제가 약속 드릴 거니까 20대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외관 먼저 살펴볼게요. 전면부는 뭐 여러분들 이제 너무 익숙하잖아요. 처음 나왔을 때는 뭐 로보카비네 뭐네 했지만 어쨌든 현대가 만들어낸 디자인은 <laughs> 언젠간 익숙해지고 언젠간 이뻐 보인다. 지금 봐도요, 요 DRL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예뻐요. 제가 봤을 땐 깔끔하고 더 얇아지진 않겠죠? 더 얇아지면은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는
더 얇아지는 것도 대단한데요.
이제 사라지는 거지 불빛이. 전체적으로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커지고 길어지고 했던 게 이번 GN7의 가장 큰 특징이었죠. 가격은 좀 사악해졌지만 그래도 사악해진 만큼 뭔가를 더 줬다. 외관적으로는요, 25마이냐 아니면 23마이냐 똑같습니다. 바뀌는 거 단 1도 없으니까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기본적으로 그냥 예전에는 옵션값 받던 거를 조금 기본으로 넣어주면서 금액을 살짝 살짝 올리는 게 현대의 금액 기술력. 잘 올려. 금액 보면은 부담스럽지 않게 딱딱딱 딱 잘 어울려요. 보면은 그런 차이는 있다. 만약에 내가 블랙을 샀다 라고 하시면은 여기 지금 크롬이 살짝 죽은 크롬이긴 한데 wrapping 해가지고 검은색 하시면 예뻐요. 아, 근데 차가 옆에서 보니까 나도 이거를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리무진스럽다, 차가.
네네, 뒤에가 특히나 또 그런 것 같아요.
휠 베이스만 놓고 보잖아요. 그러니까 제원상으로 보면은 수입차보다 작아요. 지금 나오는 E클래스나 아니면 5 시리즈나 이런 것보다 작은데 실제로 타보면은 넓어요, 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뭐 마법인가? 그런 거에 대한 마법이 좀 있습니다. 현대나 기아나 보면은 실내 공간 하나는 진짜 끝장나게 뽑아낸다.
아, 네, 그랜저 진짜 이쁘네요.
괜찮지? 금액도 괜찮지 않아? 근데? 금액도 너무 좋아. 그리고 뒷열도 봐봐. 참 디자인이 지금 보니까 이쁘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제 팰리세이드가 새롭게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6월 셋째 주부터 저희가 이제 발주가 들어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걸로 발주를 넣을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만약에 아, 나 이걸로 발주 넣고서 한번 대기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채널톡으로 문의 주시면은요, 그걸로 해서 저희가 발주 넣어드릴 거니까 금액은 정말 믿으셔도 돼요, 여러분들. 금액은 우주 최저가 보장 드릴 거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여냐 근데? 야, 이거 어떻게 열어? 아, 이거 뭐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놨어? 야, 트렁크 좋다. 좋다. 트렁크 좋다. 엄청 플랫하네.
네.
옆에도 죽는 공간이 하나도 없어.
다 널찍하게 평평하게 해놨네.
아, 좋다. 여기 배터리 있나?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배터리 없어요. 그럼 배터리 어딨냐? 배터리가 이 밑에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숨구멍 같은 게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인산철 들어가요. 인산철 들어가니까 불날 일이 없어요. <laughs> NCM 들어가면 좋겠지만은 어쨌든 <laughs> 인산철 들어간다. 그러니까 이런 공간이 약간 진짜 너무 잘해. 현대나 기아나 공간 하나는 기가 막히게 빼. 익스테리어는 여기까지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실내를 좀 살짝 구경을 시켜드리면은 많은 변화가 있었죠. 그랜저가 풀 체인지 되면서 뭐 일체형 디스플레이라든가 요런 뭐 아유 그냥 많이도 꺾어놨네. 그냥 요런 아름다운 곡선들. 그리고 캘리그래피는 저기 캘리그래피라는 게 적혀 있고 마감 되게 좋아요. 생각보다 5천만 원 치고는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로. 어차피 5천만 원으로 살 게 없어요, 여러분들. 대체할 수 있는 게 없는 그런 금액대다. 일본 차 탈 거 아니면은 대체할 수가 없어요. 뭐 이런 문짝 같은 것도 보면 하이 글로시 써가지고 그냥 잘 써놓은 것 같아요. 이런 베젤들도 되게 좋고, 그리고 핸들 그립감은 조금 별로예요. 왜냐면 이게 너무 높이 있어. 이게 좀 너무 높이 있네. 그러네. 근데 이건 왜 있냐? paddle shift는 굳이 필요 없는 차인데 paddle shift 까불었네요, 여기서. 이건 필요 없습니다. 쓸 일 없어요. 의자 시트 착좌감 뭐 좋다라기보다도 불편하지 않다 정도? 불편하지 않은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뒷좌석 공간 한번 볼게요.
자, 뒷좌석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역시나 공간성, 예, 탁월하죠. 보면은 좋습니다. 예, 주먹 두 개 들어갈 정도의 무릎 공간도 나오고요. 그리고 더 대박인 건 어떻게 이렇게까지 파놨지? 라고 싶을 정도로 머리 공간이 <laughs> 이렇게 파놨어요.
그러네요.
그래서 사실 그건 그래요. 가솔린에 그 VIP 시트였나 있어요, 뒷좌석. 근데 그거 된다고 해서 막 되게 편하지 않거든요, 여러분들. 하이브리드는 못 넣어요. 어차피 넣을 수 없는 옵션이다 보니까 이거는 충분히 그거 없다고 해서 아쉬울 게 아닌 것 같아요. 그거 넣어봤자 어차피 등받이 이렇게 세우는 건데, 세우면은 머리 닿아요. 그때는 딱 이 각도가 그냥 기깔나게 좋다. 마감? 네, 굉장히 좋게 잘 해놨고 되게 고급스럽게 잘 해놨어요. 생각보다 정말로 5천만 원에서 낼 수 없는 공간과 퀄리티. E클래스보단 뒷공간 넓은 것 같아. 근데 5 시리즈랑은 비슷한데 제원상 보면 5 시리즈가 더 넓어요. 휠 베이스 자체가. 느낌상으로는 비슷하다. 공간성은. 야, 역시 국산이 공간성은 왔다야. 이런 것들을 지금 장기 렌트로 해서 70만 원대 무선납으로 이용 가능하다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좋은, 예, 찬스인 것 같습니다. 예, 굳이 뭐 25년식 간다고 해서 바뀌는 거 정말 없으니까요. 23년식으로 해서 가성비 있게 이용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견적 한번 더 띄워드릴게요. 한번 쭉 보시고 천천히 보시고, 네, 색상은 여러 가지 준비되어 있지만은 옵션은 한 가지밖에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저와 함께 오늘 그랜저 GN7 23년식 재고 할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말로 그냥 가성비 있는 패밀리카나 이제 사무실에서 회사에서 좀 쓸 차가 필요하다, 근데 나가서 적당하게 하차감도 좀 있어야 된다 싶으신 분들은 저희 특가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